너무너무 맛있어요. So 그럴싸한데요. 엔초비 파스타입니다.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 맛이에요. 역시 영업 비밀이었네. 오, 조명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확실히 다른데? 조명 있는 거, 없는 거. 우와, 장난 아닌데? 아니, 저희 편집자님께서 조명을 사주셨거든요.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니, 오늘은 왜 이렇게 할 일이 없지? 일단 할 일을 다 했어요. 근데도 4시밖에 안 돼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 오빠가 파스타를 먹었다길래 저도 따라서 먹으려고요. 근데 저는 더 맛있게 만들 거예요. 왜냐면 저는요, 이태리 요리 학원 출신이거든요. 아무튼 오늘 무슨 파스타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요리학원에서 먹었던 파스타 중에 와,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 했던 파스타가 있어요. 엔초비 파스타입니다. 그거를 언젠가는 만들어 먹어야지 하고 엔초비를 일단 사놨어요. 근데 몇 달 지났죠? 네, 그 몇 달 지난 엔초비를 좀 꺼내보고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을 보러 오겠습니다. 머털아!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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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안 타는 이유를 알았어. 머털공주가 오늘 아침에 이거 타고 병원 갔다 왔거든요. 이거 타면은 병원에 가는 줄 아는 것 같아요. 공주야, 안 탈 거면 언니 혼자 간다. 아니, 이거 다른 강아지 줘야겠다. 우리 머털이 안 타니까. 출동해! 아, 진짜 말 안 되는 우리 머털이 때문에 늦게 나왔어요. 아, 너무 배고프다. 어떡하냐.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맞지? 이렇게까지 해야지. 맞죠? 깐마늘. 그 다음에 블랙 올리브인데 이게 제일 작은 용량인가 봐요. 아니, 장만 봤을 뿐인데 왜 군침이 돌지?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엔초비 파스타 만들 준비를 다 했습니다. 재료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엔초비 파스타에 없어서는 거 바로 엔초비. 저는 엔초비 진짜 사랑하고 너무 좋아하고 그런데 생각보다 엔초비 그 비린맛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암튼 저는 엔초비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저는 블랙 올리브가 있어가지고 블랙 올리브를 준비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야채들인데 일단 없어서는 안 되는 재료 마늘, 양파, 와일드 루꼴라인데 엔초비 파스타 위에 생 루꼴라 딱 얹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먹잖아요. 그럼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갑자기 퀄이 여기에 있다가 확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사실 루꼴라는 좀 이파리가 이렇게 커요. 그래서 샐러드용이나 아니면은 뭐 데코용으로 많이 하는데 파스타용 루꼴라를 쓰기에는 이 와일드 루꼴라, 루꼴라보다는 잎이 작고 그래서 이렇게 면 종류나 아니면 이렇게 조그맣게 데코하시기에 너무 좋은 야채예요.
그래서 루꼴라 이렇게 준비해봤고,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파스타 면은 오늘도 스파게티니. 스파게티 면은 굵기별로 그 모양별로 정말 종류가 너무너무 다양하고 많은데 저는 오늘 가장 얇은 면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 사실 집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하는 거예요. 뒤에 이제 면수를 끓이고 있어요. 면수는 1리터에 소금 10g. 이 공식이라고 학원에서 배웠지만 사실 뭐 소금 이렇게 언제 10g 이렇게 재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크게 한 수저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소금을 천일염 이런 거 써주시면 좀 간 맞추기가 더 쉽거든요. 핑크 솔트로 해도 되나요? 아, 네, 있으시면 하셔도 되죠. 근데 핑크 솔트 뭐 물에 넣기엔 조금 아깝잖아요. 그냥 김장용 소금 사셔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짜라란. 케이퍼. 빕스에 가면 훈제 연어 코너 옆에 흰 색깔 소스 옆에 있는 그 초록 색깔 그거예요. 이게 엔초비 파스타에 넣잖아요? 너무 맛있어. 그 엔초비의 짭쫄 달달한 느낌과 이 케이퍼가 주는 약간 오묘한 향이 딱 잘 어울려져가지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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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거든요. 특히 이 케이퍼는 훈제 연어, 광어, 흰살 생선이랑도 잘 어울리고 도미, 생선류 요리랑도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재료 손질 다 끝났습니다. 짜라란. 자, 그럼 바로 재료 손질 해볼게요. 일단은 양파는 그냥 네, 이렇게 잘게 잘라주세요. 아, 이거를 어떻게 자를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면 이렇게 먹을 때 뭔가 양파가 이렇게 입에 걸리면은 조금 거슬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잘게 다져주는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마늘은 빻아주세요. 어머, 집 나간 마늘. 어머, 막 마늘이 막 이렇게 튀다니. 마늘은 마늘은 맛있으니까. 됐어. 자, 그 다음에 올리브. 올리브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블랙은 언제나 멋있어. 좀 black is so 멋짐이잖아요. 하얀 면 위에 검은색 올리브 딱 올라가면 조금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블랙 올리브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는 2분의 1. 엔초비 오늘은 2개를 써볼까요? 엔초비는 맛있으니까요, 여러분. 제 친구 중에 엔초비 싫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나 엔초비 파스타 만들 거야 이러니까 엔초비? 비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 혹시 시저 샐러드는 좋아해? 이러니까 그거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엔초비 들어가? 이러니까 응? 이러는 거예요. 엔초비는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태리 식당 같은 데 가면 시저 샐러드 팔잖아요. 그 시저 샐러드를 시켜. 이런 식당 굉장히 많이 와본 여자처럼 엔초비 조금 더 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주는 데 있고 안 주는 데 있고. 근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있어 보이는 거.
뭔지 아시겠어요? 시저 샐러드를 시켰는데 엔초비를 조금 더 달라고 요청을 한다? 뭔가 아는 것 같잖아요. 같이 시저 샐러드랑 조금 이렇게 더 곁들여 먹잖아요? 진짜 더 맛있어요. 나중에 한번 이태리 식당에 한번 가실 일이 있다면 한번 해보세요. 뭘 좀 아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맛있는 엔초비 다듬었고, 자, 이제 바로 파스타 조리하러 가볼게요. 자, 이제 물이 끓고 있고, 면 투하. 이 쾌감이 있어. 이렇게 면을 투하할 때. 그리고 6분. 시작! 자, 6분 안에 우리는 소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일단은 올리브 오일. 약한 불에서 시작. 그다음에 마늘이랑 양파를 먼저 넣어주세요. 어우, 벌써 맛있겠는데? 살살 저어주다가 마늘 향이 올라오면 페페로치노를 이렇게 으깨서 넣어주세요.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좀 맵기 조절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재료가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좀 없으면 허전하긴 해요. 이제 여기 토마토, 블랙 올리브, 케이퍼 넣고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엔초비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면수를 2큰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혼다시라는 조미료거든요. 근데 이거를 넣으면 더 맛있다 그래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후추로 간해주시고, 간하실 때 엔초비가 짜니까 일반 간했을 때보다는 한 3분의 2 정도? 아니면은 좀 나는 좀 삼삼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절반 정도 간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서 소스의 간을 한번 보세요. 먹었을 때 좀 짭조름 이러면 간이 맞는 거예요. 이런 느낌. 면이 다 익었습니다. 면을 넣어주겠습니다. 호기롭게 면 스푼 한 넣어주고 올리브오일 찹찹찹 돌려주고, 그다음에 센 불에서 찹찹찹찹찹 에멀전 해줍니다. Good good. 아, 잘 되고 있어. 벌써 완벽! 양념도 잘 나왔죠? 에멀전 잘 됐죠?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면에 양념이 착착착 이렇게 감겨야 돼요. 이렇게 젓가락에 이렇게 돌돌돌 감아서 좋아. 됐어. 위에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소스를. 오, 담긴 모습이 아주 so 그럴싸한데요. 그럼 플레이팅 해볼게요. 자, 이제 파스타를 먹어볼게요. 블랙 올리브 오일이랑 면에 이렇게 찹찹 해가지고. 역시 엔초비 파스타는 짭조름해야 돼. 이 맛에 먹는 거죠. 그리고 루꼴라랑 이렇게 같이 해서 철합 철합 철합.
한번 꼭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 맛이에요. 역시 혼다시가 영업 비밀이었네. 진짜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저희 오빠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파스타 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 진짜 진짜 더 맛있어. 한 입만 먹어봐.
음.
어때?
야, 어제보다 더 맛있네.
그치?
음.
좀 더 더 맛있어졌지?
음.
하하하하.
1인분만 한 거야?
왜? 이거 반띵 해줄까?
한 됐어.
알았어.
먹어.
휴, 다행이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파스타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정말 너무 맛있으니까요. 제가 레시피 조금 더 꼼꼼하게 잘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이제 연말이고 하니까 집에 이제 친구분들 많이 초대할 거잖아요. 그때 한번 이렇게 널 위해서 준비했어. This is for you 해서 한번 딱 만들어 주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겨울 잘 보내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야.